자다가 새벽 세 시에 꼭 깨시나요? 자다가 새벽 세 시에 꼭 깨시나요? 이것은 장기가 보내는 신호입니다. 매일 새벽 세 시 알람처럼 눈이 딱 떠지시나요? 나이 탓이라고 넘기셨다면 큰 착각입니다. 이건 불면증이 아니라 당신의 장기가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새벽에 깨는 진짜 이유 후다닥 알려드립니다. 첫째, 한 시에서 세 시에 깬다면 간 때문입니다. 해독이 가장 활발한 시간인데 야식이나 술로 간에 과부하가 걸린 거죠. 저녁 일곱 시 이후엔 금식해서 간을 쉬게 해주세요. 둘째, 세 시에서 다섯 시에 깬다면 폐 때문입니다. 폐 기능이 활발할 때 호흡이 불편해서 깨는 겁니다. 베개 높이를 맞추고 습도를 오십 퍼센트로 유지하세요. 셋째, 체온 조절 실패입니다. 새벽 세 시는 체온이 가장 낮습니다. 추위를 느끼면 뇌가 깹니다. 공기는 시원하게, 이불은 따뜻하게 덮고 수면 양말을 신으세요. 새벽 기상은 몸의 경고입니다. 오늘부터 야식 끊고 따뜻하게 주무세요. 아침이 달라집니다.